자기야입니다. 시끄러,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다 끊어. 안녕하세요. 바차타학원 바시온, 일명 바시온 자기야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메르스 사태, 메르스 사태 때문에 어... 안녕하세요. 바시온 자기야입니다. 요즘 운동을 많이 못하시죠? 요즘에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팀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운동을 많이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못하니까 몸도 많이 근질거리고 운동도 하고 싶다라는 그런 제의가 와서 바시온 집에서 할 수 있는 홈 바차타 트레이닝이라고 해서 홈바를 저희가 온라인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 오늘 여성분들이 연습할 건 rib cage의 rib rolling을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Rib cage, 가슴 있는 부분에서부터 갈비뼈 있는 데까지 rib rolling을 동그랗게 만들어야 되는데 앞면도 위로, 옆면도 위로, 뒷면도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여기에서 점을 찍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뒷부분은 여섯, 일곱, 여덟. 요렇게 여덟 개의 점을 연결해서 rib rolling을 해보겠습니다. 가슴을 올릴 때는 수직으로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닌 엄지손가락이 올렸을 때 본인의 목 쪽으로 향하게. 자, 앞쪽으로 향하면 요렇게 앞으로 튀어나오겠죠. 이것이 아닌 손을 가슴 위에 얹었을 때 위쪽으로 호흡을 했을 때 엄지손이 본인의 몸통, 목 쪽으로 향하게 올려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수직으로 위로 올렸을 때 골반이 앞으로 튀어나오지 않게 골반 밑으로는 잡아주셔야 되고요. 자, 수직으로 위로 올렸어요. 센터죠. 센터에서 그림상으로 그려보면 오른쪽과 왼쪽은 조금 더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점을 연결을 시키려면 약간은 위로 올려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바로 겨드랑이 아래에 있는 점을 더 위쪽으로 붙여주시려면 왼쪽 말고 오른쪽 말고 왼쪽의 옆구리를 살짝 눌러주시면 더 올라오게 되죠. 그러면 센터와 옆 두 번째 포인트, 세 번째 포인트를 올렸습니다. 그러면 네 번째 포인트를 올릴 때는 보통 rib rolling을 하면 뒤에가 주저앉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로 위로 주저앉지 않게 뒷포인트를 눌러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센터로 가려면 당연히 수직이 맞아져야 되기 때문에 어깨가 수평이 되겠죠. 그 상태에서 바로 뒤쪽에 있는 왼쪽으로 가고요. 이 상태에서 옆에 있는 포인트를 눌러주시려면 마찬가지로 눌러주시면 오른쪽을 눌러주시고 왼쪽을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겨드랑이 바로 아래쪽에 포인트가 닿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왼쪽에 가슴 위쪽 부분을 앞으로 뽑아주시고 센터로 어깨를 편하게 펴주시는데 마지막에 왔을 때 엄지손이 자기 목 쪽으로 올라오게 수평, 수직으로 위로 올라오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이 점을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왼쪽 눌러주시고 뒤쪽, 센터, 왼쪽 점 옆구리 눌러주시고 그 상태에서 왼쪽에 가슴 앞에 센터. 자, 이걸 연결을 해볼게요. 센터에서 왼쪽, 옆, 뒤, 센터, 뒤, 옆, 위, 센터, 롤링, 예, 롤링. 요렇게 연습을 하는데 위쪽도 위로, 위로, 전부 위로 올려주셔야 돼요. 보통 rib rolling을 하실 때 위로 아래로, 앞면은 위로, 뒷면은 아래로 하면 아래로 떨어지기 때문에 항상 일정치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모든 면을 위쪽에 에너지를 사용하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rib cage rolling을 센터에서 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